네, 안녕하세요. 아디오스입니다. 네, 오늘은 2강 노란색 면 맞추기를 할 건데요. 저는 이게 올라와 있어요. 다른 분들 아예 없는 걸 보시겠지만 다 똑같은 공식이에요. 시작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왼쪽 걸 보시고, 이제는 이 왼쪽 걸 보시고 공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왼쪽 걸 아무 면에 왼쪽 걸 보시고 이걸 내려주세요. 큐브를. 그리고 공식을 씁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하시면은 하얀색 면은 그대로 있고 첫 번째 면도 그대로 있고 두 개가 내려와요. 그러면 이제 왼쪽을 한 번 더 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하시면 이게 대각선으로 마주보게 돼 대각선으로 돼 있어요. 이게 이제 왼쪽을 다시 찾습니다. 오른쪽 있죠? 왼쪽 있죠? 왼쪽 걸 그대로 하얀색 면을 내리시고 공식을 다 똑같아요. 여기서는 2강은 하겠습니다. 내리시고 돌리시고 올리시고 돌리시고 올리시고 돌리시고 내리시고 돌리시면은 이 하얀색 면이, 노란색 면이 다 맞게 돼요. 그럼 이제 이 두 번째 줄은 한 줄만 맞게 되고 나머지가 다 틀릴 때가 있어요. 그 다음 3강에서는 이 큐브 전체를 다 맞추기 할 건데요. 이 큐브는 공식은 다 그거, 이 첫 번째 층만 맞추는 공식만 다르지, 이 큐브 333 큐브가, 333 큐브하고 공식이 다 똑같아요. 그래서 333 큐브를 익히시면은 이 큐브가 훨씬 쉬워지실 겁니다. 아니면 이 큐브를 외우시고 333 큐브를 하시는 게 더 훨씬 효율적이라고 봅니다. 그러면 다음 3강으로 넘어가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